4월 14일이 무슨 날인 줄 알아요? 연인이 없는 사람들이 짜장면을 먹는 블랙데이래요.
짜장면이 먹고 싶은 거구나. 고기와 야채가 푸짐하게 들어간 간짜장 어때? 간단하게 만드는 홈메이드 간짜장. 같이 만들어보자. 먼저 양파를 큼직하게 깍뚝썰기 해주고 양배추를 한 입 크기로 썰어주자. 청양고추와 대파도 잘게 썰어주고 생강을 얇게 다져줘. 다음 돼지 앞다리살에 후추와 맛술을 넣고 조물조물 밑간을 해줄 거야. 밑간을 다 했으면 프라이팬에 식용유와 춘장을 같이 넣고 볶아주고 춘장 기름과 볶은 춘장을 따로 그릇에 담아줘. 다시 프라이팬에 춘장 기름과 돼지고기를 넣고 볶아주다가 썰어두었던 대파와 다진 마늘, 생강을 넣고 같이 볶아주고 양배추와 양파, 청양고추도 넣고 볶아줘. 양배추에 숨이 죽어갈 때쯤 맛술과 볶은 춘장, 치킨스톡, 굴소스, 간장, 설탕을 넣고 좀 더 볶아주면 간짜장 소스 완성이야.
면도 삶아볼까요?
끓는 물에 삶기만 하면 되는 냉동 중화면을 넣고 2분 삶아줄 거야. 삶은 면을 체에 받쳐 찬물에 헹궈주고 물기를 제거해줘. 면과 소스를 그릇에 따로 담아주고 면 위에 간짜장 소스를 부어주면